2회 11번. 자, 조금 늦었지? 자, 2회 11번은 주어진 문장의 위치 찾기네. 자, 주어진 문장의 위치 찾기는 우리 사실은 주어진 문장의 어떤 연결고리, 여기서는 지금 바로 this라는 대명사, 맞죠? 이런 지시어가 보이고, 그러면 앞에 이 this를 받는 무언가가 언급되고, 맞죠? 그리고 이 주어진 문장이 나올 수 있겠지. 자, 그런데 요것은 역시나 그 고3 6월 모의평가 39번 3점짜리에 나올 만큼 조금 어렵기는 해. 왜 어렵냐 하면 사실은 아래 글에서 뭔가 어색한 부분이 분명히 있어야 되거든. 근데 어색한 부분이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 어려운데, 하지만 여기서 지금 이 this가 가리키는 것, 그 다음에 이 주어진 문장의 내용을 조금 집중한다면 우리 충분히 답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 자, 그리고 읽기 수행평가까지 한번 대비를 좀 해봅시다. 자, 이것은 make sense. 자, make sense. 요거 단어 시험 나옵니다. 즉, 이치에 맞다. 일리가 있다. 이 말이죠. 자, 일리가 있다. 말이 된다. 뭐 이런 뜻이죠. 일리가 있다. 이치에 맞다. 자, 이것이 뭔지 모르겠지만 이것은 make sense, 이치에 맞습니다. 뭐의 관점에서 보면 from the perspective, perspective 이것 또한 단어 시험 나옵니다. 관점입니까? 관점. 자, 어떤 관점에서 보면 이것은 말이 되고 일리가 있냐면, 아하, 정보의 어떤 신뢰성의 관점. 맞나? Reliability는 신뢰성이니까. 그래서 정보의 신뢰성의 관점에서 보면 이것은 이치에 맞단다. 그럼 무언가 어떤 주장이나 어떤 내용이 나왔겠지. 관찰 내용이 나왔을 것이고, 그리고 이것을 어디에서 볼 때 정보의 신뢰성의 관점에서 보면 이것은 말이 되나 봐. 맞아. 오케이. 자, 그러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the dynamics of collective detection have an interesting feature. 자, dynamics는 우리 보통 뭐 역학이라고 이렇게 합니까? 자, 뭐의 역학, 뭐의 힘은? 자, 그런 집단적인 어떤 detection, 어떤 탐지, 맞죠? 감지. 자, 뭔가 집단으로 어떤 감지하는 것의 어떤 그런 역학은, 힘은 그냥 사실 커다란 의미가 없기 때문에 무시해도 괜찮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집단적 어떤 탐지, 감지는 자, 아주 흥미로운 feature, 특징을 가집니다. 이 말이에요. 자, 집단 이 감지, 탐지가 과연 어떤 흥미로운 특징을 가질까? 자, which cues do individuals use as evidence of predator attack? 자, 지금 의문문을 만들기 위해서 do 동사 왔고, 그 다음에 이 do 동사 뒤에 있는 애가 바로 주어겠고, 그 다음에 얘가 지금 동사 원형이겠죠. 맞아. 그러면 사실은 use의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데 없죠. 그러면 그것이 바로 그렇지. 이 의문사와 which라는 의문사와 함께 앞으로 나간 거겠지. 사실은 얘가 목적어로 해석해야 되는 거겠지. 그래서 뭐뭐를, 을, 을을 이라는 목적격 조사를 붙여가면서 해석해보자. 자, 주어부터. 자, 개별, 맞죠? 개체들이라고 할까? 개체들은, 자, which cues, 어떤 단서를 do use, 사용합니까? 이 말이야. 괜찮나? 주어부터 쌤 해석했지? 개체들은, 자, 목적어 어떤 단서를 do use, 사용합니까? 뭐로써? as는 뭐로써네. 증거로서. 뭐의 증거? Predator attack. 뭔가 포식자의 그런 공격입니까? 포식자의 공격의 어떤 증거로서 어떤 개체, 그러니까 뭔가 다른 좀 공격을 받는 그런 개체들이겠죠. 좀 약한 개체들은 어떤 단서를 사용합니까? 이 말이에요. 아, 목소리 왜 이렇게 섹시하지? 목이 다시 왔네. 너무 아침에 찍고 있다, 지금. 일어난 지 5분도 안 됐거든. <laughs> 자, 가자. 그래서 자, 궁금하다 맞죠? 아무튼 뭔가 조금 약한 개체들은 뭔가 포식자의 그런 공격의 증거로서 어떤 단서를 사용할까? 아, 그게 뭔가 요런 것도 좀 관련이 있겠죠. 그래서 집단 감지로서 뭔가 포식자가 이렇게 탁 오면 보통 약한 개체들은 무리를 이렇게 지어 있잖아. 맞지? 뭐 이렇게 아프리카 그런데 동물의 왕국 보면 영양이나 이런 애들은 다 무리를 지어 있다가 갑자기 뭐 사자가 공격하면 이렇게 우르르 이렇게 바로 집단적으로 도망가고 이렇게 하는데, 자, in some cases, 자, 몇몇 경우에 when an individual detects a predator, its best response is to seek shelter. 뭐 당연한 이야기죠. 자, 몇몇 경우에 뭐 할 때, 자, 종속절이니까 어디까지? 그렇죠. 요까지겠죠. 한 개체가 뭐를 탐지할 때, 포식자, 사자라든지 이런 포식자를 이렇게 감지할 때, its best response, 그 개체의 가장 최고의 그런 반응은 뭐야? Is to seek shelter. 자, 요게 뭐 be동사에 보겠죠. 명사적용법이니까 뭐 하는 것. 괜찮나? 피난처를 찾는 것이래. 그래서 뭐 우리 단어장에 보니까 seek shelter는 뭐 피신하다 이렇게 나와 있죠. 뭐 자연스럽게 그렇게 해도 괜찮고 피신하는 것이래. 그렇지. 도망가거나 이렇게 피신하는 거겠죠. 자, 그러면 과연 앞에서 물었던 요거에 대한 답은 아직 안 나왔다. 즉 뭔가 개체들이 포식자의 공격의 증거로서 어떤 단서를 사용할까? 일단은 대부분의 경우에서 뭔가 뭐 할 때 그런 한 개체가 포식자를 이렇게 발견했을 때는 당연히 최고의 어떤 그런 그 반응은 어떤 피신하는 것이지. 그런데 과연 어떻게 피신할까? 어떤 단서를 사용할까? 자, 이제 나오겠죠. Departure from the group may signal danger known to non-vigilant animals.
잘못 읽었네. Non-vigilant입니다. 맞죠? vigilant가 우리 밑에 나와 있는 것처럼 뭔데? 그렇지. 이렇게 경계하는 이 말이고. 자, 일단 해석해보자. 우리가 departure 이렇게 공항이라든지 터미널을 보면 departure 나와 있었죠. departure는 뭔가 출발 뭐 이런 뜻인데 여기서는 뭐 출발이라고 해석해서 문맥을 통해서 파악을 해도 괜찮겠고 뭔가 여기서는 뭔가 벗어나는 것이 일탈, 이탈, 이탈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약간은 좀 문맥에 맞는 해석을 하겠습니다. 뭐로부터 이탈? 그렇지. 뭔가 집단으로부터의 어떤 그런 이탈은, 그러니까 포식자를 보고 뭐 한 개체가 이렇게 도망가고 또는 여러 개체가 보고 도망갈 수 있겠죠. 그런 이탈은 may signal, 뭐를 나타낸다고? 시그널은 이렇게 뭔가 나타내다. 맞죠? 뭐 신호를 보내다 이 말이니까. 그래서 누구에게? 그래서 경계하지 않는 동물들. 그러니까 뭔가 예를 들면 어떤 지금 여기서 이탈하는 것은 포식자를 보고 포식자의 어떤 공격이나 어떤 신호를 보고 이탈하는 것은 아마 경계한 아니면 또는 우연히 그 포식자를 본 어떤 개체들의 이런 이탈이겠지. 그래서 이 그 집단으로부터의 어떤 몇몇 개체나 아무튼 그런 이탈은 자, 어떤 신호를 보낸다고? 위험 신호를 보낸대. 괜찮나? 위험 신호를 나타낸대. 즉 누구에게? 아, 경계하지 않던 동물들에게. 괜찮나? 그리고 주어는 똑같다. 그 집단으로부터 어떤 이탈은 V2 cause 야기합니다. 뭐로 보이는 것? What appears to be a coordinate flushing of prey from the area. 자, 관계대명사 what 절이니까 뭐뭐 하는 것이겠지. 그래서 what appears to be이니까 뭐인 것으로 보이는 것. 그렇지. Coordinate flushing of prey. 이거부터 해석할까? Of prey는 우선 먹이라기보다는 아까 predator과 좀 상반되는 즉 먹이 개체를 말하는 것 같아. 괜찮나? 그래서 그 먹이 개체에 즉 먹이 개체 coordinated 요거 좀 알아놔야 되죠. Coordinate는 우리 조직화하다, 조정하다 이 말이니까 뭔가 여기서는 조직화된 이 말입니다. 알겠죠? coordinate 뜻이 뭐라고? 조직화된 그런 flushing, 날아오름, 약간 새를 한번 생각해봐봐. 자, 뭔가 먹이가 되는 약한 그런 새들, 뭐 참새라든지 좀 무리지어 다니는 그런 새들의 뭔가 조직화된 그런 날아오름, 뭔가 좀 큰 동물들은 뭐 도망이라고 볼 수도 있겠고 그런 날아오름인 것을 야기시킨다는 소리. 한마디로 도망을 야기시킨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what appears to be coordinate flushing of prey from the area. 그 지역에서 어떤 먹이 동물의 조직화된 날아오름으로 보이는 것을 야기시킨다. 즉 도망을 야기시킨다 이 말입니다. 맞죠? 그러니까 전체 동물, 그런 그 먹이 개체의 어떤 다수의 그런 도망을 야기시킨다 이 말입니다. 괜찮죠? 그래서 그리고 얘가 구체로 나오네. 자, studies on dark-eyed juncos, a type of bird. 뭐 중국어 맞는지도 모르겠어. 자, 아무튼 뭐에 대한 연구, studies on. 자, 아무튼 요새다, 맞죠? 요새, 일종의 어떤 새의 종류인 이 새에 대한 어떤 연구들은 아마 먹이 개체, 뭔가 이렇게 집단으로 도망가는 그런 새들일 것 같아. Support the view. 자, 어떤 견해를 지금 지지한다고, 어떤 관점을 지지한다고. 자, 그럼 이 뒤에 나오는 that은 자, 무슨 뜻인지 한번 봅시다. 자, 아마도 볼 것도 없이 사실은 예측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물론 아직 예측은 좀 하긴 섣불리 하긴 그렇지만 뒤에 오는 문장이 완전한 문장이라면 동격의 that절이겠고, 그 다음에 뒤에 오는 문장이 불완전한 문장이라면 관계 대명사 that절이겠죠. 맞습니까? 자, 뒤에 봅시다. 어떤 관점, 어떤 견해. 자, non-vigilant animals attend to departures of individual group mates, but 또 that이네. 이 that은 앞에 나온 이 that과 똑같은 that이겠죠. 그러면 일단 이 처음에 문장이 완전한지 불완전한지부터 알아볼까? 자, 뭔가 경계하지 않는 그런 동물들이 어디에 주목하고 있다고? Departures, 어떤 이탈에. 뭐의 이탈? 그런 개별적인 어떤 group mates, 그런 그 무리 친구들이라고 할까? 개별적인, 그러니까 한두 놈, 두세 놈 이런 말이겠죠. 개별적인 어떤 무리 친구들의 그런 이탈에 주목하고 있다라는 관점. 아, 이 새끼들 자기들이 경계하면 될 텐데, 맞죠? 그리고 얘들은 다른 애들이 아, 저놈이 도망가면 나도 도망가야지, 이런 걸 본능적으로 알고 있나 봐. 그리고 자, 일단은 뒤에가 완전한 문장이죠. 주어, 그 다음에 attend to, 그 다음에 이렇게 목적어까지 나왔으니까, 맞죠? 그러니까 뭐 물론 정확하게 말하면 attend 다음에 어디 주목하는데 어디 주목한다 뭐 이렇게 봐도 되겠고 아무튼 간에 완전한 문장입니다. 맞죠? 자, 그래서 경계하지 않는 동물들이 어디에 신경 쓰고 어디에 주목하고 있다고? 그렇지. 뭔가 개별적인 어떤 아, 저 새끼, 저 창기라는 놈이 뭔가 경계를 잘하고 뭔가 포식자 같은 것들을 잘 좀 보니까 창기가 도망가면 나도 도망가야지. 이렇게 하더란 소리야. 맞죠? 그리고 자, 이 동격이니까 뭐뭐라는 결국은 견해였다. 맞죠? 이 that은 동격으로서 뒤에 완전한 문장이기 때문에 뭐뭐라는 어떤 견해. 즉, 또 뭐라는 견해 하나 더 있었네. 이거 조금 신경 써놓자. 왜 동격의 that인지도 봐놓고. 자, 역시나 동격의 that 뒤에 완전한 문장이니까. 자, 또 뭐라는 견해. The departure of multiple animals. 자, 위와 좀 다르다. 위에는 개별적인 어떤 무리, 한 두세 놈, 창기, 맞죠? 그런 애들의 어떤 이탈이었다면, 여기서는 뭔가 다수의 개체들의 그런 이탈이. 그러니까 한마디로 거의 다수겠죠. 무리 다수가 이렇게 도망가는 것은 Causes, 뭐를 야기시킨다고? A greater escape response. 결국은 뭔가 큰 어떤 도망 탈출 반응, 누구에게 있어서? In non-vigilant individuals. 이렇게 경계하지 않는 그런 개체들에게 있어서. 와, 이거는 맞죠? 완전 다수가 가는 거란 말이에요. 즉 이렇게 다수의 어떤 개체들의 그런 이탈은 완전 그런 더 큰 그런 도망가야 된다는 어떤 그런 신호, 그런 반응을 일으키더라 라는 어떤 관점. 호호. 그렇지. 아무래도 일단은 아무튼 여기서는 근데 잘 봐봐. 조금 선생님이 신경을 더 써야겠는데 도망가지는 않아. 그냥 attend to, 주목하고 신경 쓰는 거지. 맞아. 하지만 즉, 자, 경계를 잘 하지 않는 동물들은 자, 어디에 지금 주목하는 정도냐면 개별적인 어떤 그런 무리 친구들의 그런 이탈에 조금 신경을 써. 어, 저 왜 움직이지? 하지만 또 어떤 관점이냐면 다수의 개체들의 그런 이탈은 뭐를 야기시킨다고? 그 경계하지 않는 동물들에게 있어서 엄청난 그런 와, 이건 진짜 뭐 완전 위험한 신호야. 즉 더 큰 그런 도망 반응을 야기시킨다라는 그런 관점이겠지. 음, 맞아. 그리고 나서 뒤에는 사실은 좀 예시가 나오는데 그래서 좀 자연스럽다는 거야, 사실은. 자, 만약 one group member departs, it might have done so for a number of reasons that have little to do with predation threat. 자, 한 집단 멤버가 뭐 한다면, 이탈한다면, 자, 창기가 이탈했어. 근데 처음에는 창기가 막 경계를 잘해서 다른 동물들이 그래, 창기 저걸 좀 주목해야 돼. 창기 도망가면 도망가, 난 도망갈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창기가 뭐 오줌이 자주 마려워서, 맞죠? 또 여자친구 만나러. 그래서 창기가 뭐 이탈이 너무 잦은 거야. 맞나? 아무튼 창기가 이렇게 이탈한다면 그것은 might have done so, 뭐 했을지도 모른다. Do so, 그렇게 하다 이 뜻이죠. 그렇게 했을지도 모른대. 뭐 때문에? 그래서 for는 때문에네. A number of는 형용사죠. 많은이지, 많은, 수많은. 자, 수많은 이유들 때문에. 그래. 뭐 오줌이 마려웠을 수도 있겠고, 그다음에 코 풀러 갔을 수도 있겠고, 맞아. 자, 그래서 수많은 이유 때문에 그렇게 했을 수도 있다는 거야. 뭐와 상관없는 have little to do with. 이것 또한 단어 시험 나옵니다. 자, have a little to do with는 그치, 뭐뭐와 관련이 없다 이 말이죠. 즉 뭐와 관련이 없는 그런 predation threat, 뭔가 포식의 위험, 잡아먹힐 그런 위험이겠죠. 포식의 위험과 전혀 관련이 없는 수많은 이유로 그랬을지도 모르는 거예요.
맞나? 그러면 이거는 믿을만해? 안 믿을만해? 안 믿을만 하잖아. 그러면 앞에는 믿을만했지. 뭐가 믿을만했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요거, 요거. 뭐의 이탈? 아까 다수의 개체들의 이탈은, 맞아. 그 경계하지 않는 동물들에게 있어서 아주 더 큰 그런 도망 반응을 야기시킨다는 거. 즉, 주어진 문장이 어디에 3번의 위치에 들어와야 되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이죠. 맞나? 즉, 이것은 다수의 동물들이 이렇게 이탈하는 것은 더 큰 도망 반응을 야기시키는 것은 일리가 있습니다. 이치에 맞다 이 말이. 뭐의 관점에서? 정보의 신뢰성의 관점에서. 즉, 뭐는 그렇지. 뭔가 한 개체의 그런 이탈은 정보의 신뢰성의 관점에서 뭔가 뭐야? 그렇지. 뭐 신뢰할 만해? 안 신뢰할 만하지 않아. 그렇지. 신뢰할 만하지 않잖아. 이 새끼 완전히 지금 전혀 포식 위험과 관련이 없는 그런 이유들로 지금 계속 그렇게 한단 말이야. 맞죠? 자, 그래서 답은 3번이고, 그 다음 4번. If non-vigilant animals escaped each time a single member left the group, they would frequently respond when there was no predator, a false alarm. 그렇지. 역시나 정보의 신뢰성이 없는 것이 계속하고 있다. 만약에 경계하지 않는 그런 동물들이 뭐 한다면, escape, 도망간다면, 뭐 할 때마다 each time, 다시 주어 동사죠. 주어 동사. 뭐 할 때마다, 어, single member, 창기와 같은 그런 예민한 놈이 뭐 할 때마다 left the group, 그 집단을 떠날 때마다 each time이니까 뭐뭐 할 때마다죠. 뭐뭐 할 때마다. 자, 그래서 뭐 그냥 이렇게 묶어버리면서 해석해도 괜찮다. 그래서 그 한 개체가 그 집단을 이탈할 때마다 if절 경계하지 않는 동물들이 막 도망간다면 이거 뭐 양치기 소년도 아니고, 맞죠? They would 그 경계하지 않는 동물들은 뭐 하는 거야? Frequently, frequently 뭐 자주 빈번하게 말이죠. 빈번하게 반응할 거다 이 말이지. 그러니까 계속 헛수고하는 거지. 즉 뭐 할 때 there was no predator. 즉 아무런 포식자가 없을 때조차 없을 때 결국은 계속해서 반응을 하는 거지. 야, 얼마나 이거 에너지가 많이 쓰이겠노? 에너지가 소모되겠노? 맞죠? 그래서 뭐 창기를 패버릴 수도 없고. 그래서 a false alarm 요것은 결국 뭐야? 가짜 경보인, 즉 포식자가 없을 때조차 계속 그들은 반응하는 거겠지. 요거는 뭐야? 정보의 신뢰성의 관점에서 전혀 맞지 않는 거지. 맞죠? 그렇지만 on the other hand 반면에 그럼 여기에 지금 주어진 문장이 들어올 수는 없으니까, 맞죠? 3번에 들어가는 게 맞다. 반면에 when several individuals depart the group at the same time 다시 한번 정리하고 있죠. 뭐 했을 때 여러 개체들이 depart the group 동시에 동시에 동시에. 아, 이것도 한번 시험에 내야겠다. 이거 참 중요한 표현이니까 동시에 그런 그 뭐를 집단을 이탈할 때, 도망갈 때는 a true threat, 어, 미안, a true threat, 완전 진정한, 맞아, 그런, 진짜 그런 위협이 훨씬 더, 뭐야, 존재할 거라는 거지. 괜찮나? 그렇죠. 그래서, much는 여기서는 비교급이니까 훨씬이겠죠. 훨씬 더, 여기서 present는 존재하는 의미니까 존재한다. 존재할 가능성이 크더라. 이렇게 쓰면 되겠죠. 괜찮나? 엄청 재밌었네. 자, 그래서 이 글은 선생님 일단은 그 지식 파트, 지식 영역을 물을 것에서는 뭔가 단어도 나오고요. 그다음 아까 쌤이 설명했던 어법, 이 that이 어떤 that인지도 한번 알아보시고, 그 다음에 이 내용을 정리하면 결국은 이 글은 뭐에 대한 글인데, 그래, 맞아. 뭐 할 때, 예를 들면은 어떤 새들, 아까 새가 나왔으니까 새들, 참새들 있다고 치자. 참새가 이렇게 엄청 많아. 근데 어떤 애들은 막 경계하고 지금 있단 말이야. 근데 물론 어떤 뭐가 독수리가 나타났다고 할까? 독수리가 이렇게 나타나가지고 그러면 그 한두 놈이 예를 들어서 뭐 오줌 누러 가고 그다음에 뭐 여자친구 만나러 가고 똥 싸러 가고 이런 것들은 그럴 때마다 만약에 다수가 막 다 같이 이렇게 우르르 우르르 갔다가 에이 아니었네 돌아오고, 맞죠? 에이 갔다가 어 아니었네 돌아오고 이건 얼마나, 맞죠? 그런 에너지 소모가 크겠어. 이거는 결국은 가짜 알람에 가짜 경보에. 근데 뭐는 이 독수리가 어떤 포식자, 포식의 위험이 있는 이런 놈들이 나타났을 때 뭐가 다수가 만약에 이렇게 후 이렇게 막 이동을 해. 이 다수가 이 지금 이만큼의 이 다수가 이동을 하면 경계하지 않던 막 먹이 먹고 있거나 막 여자친구 만나고 있거나 이렇게 경계하고 있지 않던 애들도 이 다수가 이렇게 이동을 하니까 뭐 하는 거야? 아, 이건 진짜 위험한 거구나 하면서 얘들도 이동을 하는 거지. 괜찮나? 그래서 다수의 개체가 무리를 어떤 뭐 할 때 동시에 at the same time 이것도 중요하다고 했죠. 그래서 동시에 어떤 이탈할 때 결국은 뭐 하더라? 그건 포식자의 그런 위험이 존재할 가능성이 훨씬 크더라. 오케이. 자, 이 정도가 이 글의 핵심이겠고 그래서 한 개체보다는, 맞죠? 다수의 개체가 무리를 이탈할 때 진짜 위험이 존재한다는 그런 신뢰할 만한 어떤 증거가 있더라. 뭐 그런 정도만 알아두어도 선생님이 낸 문제들은 다 맞출 수 있을 것 같아. 진짜 쉽게 냈거든. 자, 오케이. See you.